안녕하세요, 세치혀입니다. 친구들 중에 꼭 운동 무새가 있어요. 아, 나 요즘 힘들어. 운동해 그럼 괜찮아져. 아, 나 요즘 살찐 것 같아. 운동해 그럼 살 빠져. 나 요즘 관심 있는 여자가 생겼어. 운동해 그럼 그 여자가 너에게 관심 가질 거야. 아니, 뭐만 하면 다 운동하라고 해요. 오늘은 그래서 특별히 운동을 안 해도 되는 세 가지 이유에 대해 말해볼게요. 첫째, 운동을 하면 힘들고 아프다. 우리가 운동을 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체력을 기르기 위해서라고 많이 말해요. 그런데 여러분, 운동을 해보셔서 알잖아요. 운동을 하고 나면 어때요? 체력이 더 떨어지는 것 같아요. 낮에 학교나 일을 갔다가 밤에 운동을 하잖아요. 안 그래도 낮에 체력을 다 썼는데 밤에 체육관 가면 PT 선생님이 뭐라고 해요?
자, 한 번 더. 마지막. 라스트. 잘한다. 진짜 마지막.
아니, 마지막만 몇 번이에요. 일단 운동을 하면 거짓말이 는다. 아, 이게 아니라 운동을 하면 체력을 기르는 게 아니라 없는 체력마저 다 쥐어 짜낸다. 상체에 쓰면 이 팔이랑 가슴이 아프고, 하체에 쓰면 다리가 아프고, 복부에 쓰면 배가 엄청 아프잖아요. 우리가 체력을 기르려고 갔지 아프려고 갔냐고요. 둘째, 술을 못 마신다. 그런 말 많이 들어봤죠? 운동한 날에 술 먹을 바엔 차라리 운동을 안 하는 게 낫다. 그럼 전 운동을 안 할래요. 우리가 고된 하루를 보내고 친구가 되어주는 게 누구예요? 코로나 시국에 어디 나가지도 못하니까 집에서 신세야 유튜브 딱 하나 켜놓고 치킨에 맥주 먹는 것이 우리를 위로해주는 친구잖아요. 코로나 시국이지만 가끔은 친구들 만나서 술 한잔 딱 해줘야 우리가 살맛이 나는데 뭐? 운동하고 술 먹으면 안 된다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육체 건강도 중요하지만 제 멘탈 건강도 잘 챙겨줘야 되거든요. 그래서 멘탈 건강에는 당연히 술과 친구, 그리고 신세야 유튜브가 최고죠. 셋째, 시간을 많이 뺏긴다. 운동을 하면 내 스케줄을 운동에 맞춰야 해요.
종국아, 오늘 한번 보자.
나 오늘 상체하는 날이라 안 돼. 신박사 오늘 회식했어요.
아, 저 오늘 하체해야 되는데요.
오빠, 오늘 우리 집 비어. 라면 먹으러 갈래?
나 오늘 가슴이랑 복부 운동하는 날이라 다음에 먹자. 아니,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? 모자예요? 우리가 운동을 하면 저녁 약속을 못 잡아요. 저녁 약속을 못 잡으면 어떻게 돼요? 친구들이나 애인으로부터 멀어지겠죠? 사람들로부터 멀어지면 고립이 되겠죠? 고립이 되면 제가 더 심심하니까 운동만 하겠죠? 라스트! 잘한다! 운동만 하면 제 몸이 근육 빵빵하게 되겠죠? 근육 빵빵이 되면 사람들이 차 클락션 대신에 제 근육을 누르면서 말하겠죠? 빵빵! 운동을 하면은 차 클락션이 되는 거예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우리는 숨쉬기 운동만 하자고요. 오늘 이야기 세 줄 요약할게요. 1. 운동만 하다 아프면 나만 손해다. 2. 운동보단 술을 마시는 게 내 멘탈에 좋다. 3. 운동을 하면 사람들이 나를 차 부품으로 사용한다. 그럼 너는 운동을 안 하냐고요? 저는 이게 3년 동안 헬스를 한 몸이에요. 그럼 빠잉!